저는 이 수를 보고 정말 소름이 돋았었는데요. 이 수의 뜻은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최근 신진서 구단이 농심배 10연승 대기록을 세우며 한국팀의 농심배 3연패에 성공했습니다. 이에 중국 팬들은 분노했는데요. 중국이 신진서 구단을 이길 수 없는 이유는 현존하는 프로 중 신진서 구단이 가장 바둑의 신에 가까운 선수라 생각됩니다. 이 대국은 2023년 2월 18일에 두어진 중국 갑조리그 챔피언스 결정전으로 황원쑹 8단과의 한판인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황원쑹 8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9단입니다. 황원쑹 8단은 바로 3-3을 들어가서 적극적인 바둑을 두어갔고요. 신진서 9단 화점 교환을 해두고 바로 3-3에 들어갔습니다. 밀어가고 이곳을 붙였을 때 막아서 초반전에는 꽤나 복잡한 정석 진행이 진행되었습니다. 나와서 끊어가고요. 입구자로 갔을 때 뻗어서 두어갑니다. 네, 이 정석은 백이 축이 유리해야 합니다. 만약에 축이 불리하다면은 흑이 이곳을 젖혀갔을 때 끊고 뻗게 되었을 때 이곳을 잡으면은 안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백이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 정석을 쓸 수가 있었고요. 네, 황원쑹 8단 이곳을 이어갑니다. 한 점 뻗고 나서 이 정석도 요즘에 상당히 많이 쓰이는 정석이죠. 일선으로 빠지고 단수치고 네, 날일자로 뛰어서 여기서 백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날일자로 뛰어갈 수도 있고요. 날일자를 뛰면은 흑은 세 칸 띄워두고 밀어가고 한 칸으로 뛰어서 요런 진행이 가장 많이 쓰이고요. 실전처럼 협공을 갈 수도 있습니다. 흑이 밀어갈 때 뻗어서 네, 흑도를 조금 무겁게 만드는 의미가 있죠. 자, 여기서 황원쑹 8단이 이 한 점을 제압했는데요. 이 수가 인공지능은 엄청난 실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흑은 날일자로 씌워서 103점을 계속해서 압박했어야 합니다. 밀어간다면 한 칸을 뛰어가고요. 당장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은 흑이 뒤로 돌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 진행은 백이 별게 없죠. 백도 끼워서 둬야 되는데 그때 단수치고 호구를 쳐서 상변 쪽의 백 모양을 눌러두는 것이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에 이 한 점을 먹었다가 신진서 구단이 날일자를 뛰어가니까 확실히 103점의 모양이 살아난 모습입니다. 황원쑹 8단은 이곳에 붙이고 입구자를 선보이면서 104점을 압박했는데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 이 4점 버려버립니다. 한 점 제압해두고요. 날일자를 씌워서 4점은 잡았지만 백이 한 점을 제압한 모양이 상변 쪽에서 워낙에 좋죠. 그리고 선수를 잡고 날일자로 걸쳐갈 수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충분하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의 형세는 백이 4집 반 정도 좋은 상황으로 초반 기선제압에 성공한 신진서 구단입니다. 황원쑹 8단은 입구자로 붙여서 101점을 압박을 하고요. 그러자 신진서 구단 3칸의 선수를 두어 갑니다. 이수는 흑이 손을 뺄 수가 없어요. 호구 친다면 여기가 끊겨서 이 세 점이 제압이 됩니다. 흑도 뚫어갈 순 있지만 이 세 점이 워낙에 요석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네, 황원쑹 8단도 호구 쳐서 받아갔고요. 그때 아래쪽을 뻗어갑니다. 신진서 구단의 생각은 이 교환이 없이 그냥 뻗어간다면 흑이 협공을 하는 것이 너무 뻔하기 때문에 세 칸을 먼저 선수하고 아래쪽을 빠져서 들어간 것이죠. 흑이 호구치는 자세는 좋지만 백도 위쪽에 젖혀두고 내 모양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한 칸을 띄어서 우변 쪽에서 완벽하게 타개한 모습이고요. 황원쑹 8단은 치중 가서 백을 계속 압박을 합니다. 밀어가고 이곳을 뻗어서 백한테 한 수 두고 지켜라. 그러면은 선수를 잡고 하변 쪽에서 집을 만들어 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진서 구단 상대 의도대로 절대 당하는 기사가 아니죠. 이곳을 붙여서 역습을 했습니다. 저는 이 수를 보고 정말 소름이 돋았었는데요. 이 수의 뜻은 흑이 젖혀간다면 여기를 끊는다는 뜻이죠. 한 점을 제압을 하면은 그때 우변 쪽을 살아두고요. 이렇게 된다면은 흑이 하변 쪽을 갔을 때 단수 쳐서 중앙 쪽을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흑이 막아가자니 똑같이 살고 나서 하변 쪽을 두어갈 때 젖히는 수가 상당히 거슬리고요. 찌를 때 이곳을 단수 쳐서 중앙 쪽이 완전히 뚫려 버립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우변 쪽을 살기 전에 응수타진 한 방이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실전의 황원쑹 8단은 이곳을 빠져서 우변 쪽의 백을 노려가는데요. 네, 백도 이곳을 빠져가지고 안쪽에서 어느 정도 눈 모양을 갖출 수가 있고요. 네, 이곳을 젖혀가지고 계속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이곳을 젖힌다면은 끊어두고 흑이 한 점을 잡으면 단수 쳐서 뚫고 나오고요. 중앙 쪽을 뻗으면 이거 한 방에 두고 여기를 딱 빠져서 살면은 하변을 갔을 때 이 단수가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황원쑹 8단은 이제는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우변 쪽을 공격을 해서 중앙 쪽에 이 백 한 점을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네, 신진서 9단 뻗어가지고 이곳을 딱 끊어가면서 오히려 반격을 합니다. 신진서 9단의 이 붙여둔 수와 중앙 쪽을 나간 다음에 끊어가는 한방, 이 한방이 황원쑹 8단 입장에선 너무나 아팠던 한방이었던 것이죠. 지금 이 끊어가는 수의 뜻은 백이 이곳을 그냥 나온다면은 흑이 지키고 이런 식으로 받아둬야 되는데 그때 흑이 하변 쪽에 집이 나는 것이 싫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끊어가지고 흑의 약점을 만들어서 두 점과 함께 중앙 쪽으로 동행하고자 했고요. 지금 흑이 이 한 점이 소화가 안 돼요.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쭉 막아가는 것은 먹여치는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린다면 단수치고 이곳을 쭉 돌려치고 막으면 오히려 흑의 대마가 제압이 되죠. 황원쑹 8단은 한 칸을 띄어서 지켜갔고요. 신진서 9단 치받아두고 네, 이 교환을 해두고 두텁게 막아갑니다. 신진서 9단이 원래의 뜻이었던 이 흑 두 점과 함께 중앙 쪽을 진출하고 있는 것이죠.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여기를 두어 갔을 때 이 두 점도 버려버립니다. 하변 쪽에 큰 자리를 가고요. 흑이 두 점을 제압할 때 자산기 쪽을 완벽하게 굳혀둡니다. 신진서 9단이 끊어간 수가 사석 작전으로 하변에서도 한방 왔고요. 중앙 쪽도 막아서 탈출이 되었고 선수를 잡고 자산기 쪽도 두었기 때문에 신진서 9단의 계획대로 판이 짜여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변 쪽의 백 대마는요, 당장 직선 공격은 안됩니다. 이런 식으로 씌워가서 뻗어가지고 공격을 해야 되는데 백이 호구 쳤을 때 탄력이 엄청납니다. 더 이상 잡으러 가는 것은 단수 선수하고 여기를 막으면 우변 쪽에서 비계 형태로 백이 살게 됩니다. 계속 공격을 하려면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 백이 이런 식으로 나가고 탄력이 너무 좋아요. 여기 나와서 끊어두고 막을 때 단수 한 방 치고 위쪽 단수 치고 막아가면 여기서도 한 집이 나는 모습이고요. 당장 이 우변 쪽의 백 대마는 공격당할 돌이 아닙니다. 황원쑹 8단은 이곳을 들어가서 최대한 흔들어 가는데요. 신진서 9단은 여기서도 대응책이 있었습니다. 자, 입구자로 붙여가고요. 이수는 흑이 이 귀 쪽을 일단 받아야겠죠. 뻗어서 받아갑니다. 그러자 여기를 붙여두고 젖혀서 딱 이어가니까 바둑이 정말 간단하게 맛보기가 되었어요. 흑이 백 한 점을 잡으면은 백은 젖혀서 귀 쪽을 잡을 수가 있고요. 네, 끊어가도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하변 쪽에서 흑이 제압을 했지만 백도 귀에서 제압을 했기 때문에 집으로 전혀 손해가 없습니다. 결국 황원쑹 8단은 귀 쪽을 지켜가는데요. 그때 여기를 딱 뻗어가니까 네, 흑의 승부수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변 쪽의 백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고요. 이렇게 된다면은 현재의 형세가 백이 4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인데 황원쑹 구단이 더 이상 해볼 곳이 없어요. 우변 쪽의 백 대마 공격도 안되죠. 그렇다고 흑이 중앙 쪽에서 집을 만들 바둑도 아니고요. 네, 흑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황원쑹 8단은 이곳을 들어가서 최대한 변수를 만들고자 했는데요. 신진서 구단 피 한 방울 안 나오게 지켜두고요. 흑이 날일자를 뛰어가자 또 이돌을 공격하면서 흐름을 타기 시작합니다. 참 신진서 구단의 바둑을 보면은 상대가 초반전에 실수를 하고 유리하게 시작했을 때 그 바둑을 정말 쉽게 이겨갑니다. 이 바둑도 황원쑹 8단이 이거 한 점 초반에 제압된 것이 잘못돼가지고 그 이후에는 신진서 구단이 완벽하게 바둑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흑한테 전혀 기회가 없었고요. 이후의 실전도 네, 이거 한 점 살려가지만 막아서 별수가 아니고요. 황원쑹 8단은 계속해서 변화를 구해가지만 이 입구자도 엄청 좋은 수였어요. 흑이 나오려고 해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찔러가고 여기가 아래쪽에 끊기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망했죠. 황원쑹 8단은 입구자로 붙여서 안쪽에서 살기 바빴고요. 신진서 구단 하변 쪽에 큰 자리를 가면서 집 차이를 점점 벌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바둑을 쉽게 쉽게 이겨갑니다. 중앙 쪽 호구 쳐서 완벽하게 살아두고요. 그리고 흑이 지금 여기 안 받으면요. 흑이 만약에 다른 곳을 가면은 여기를 끊고요. 흑이 막을 때 이곳을 찔러 갑니다. 당장 수가 나진 않지만 이 흑돌을 다 자충을 만들어서 바둑이 변수가 없게 확실하게 줄여갈 수가 있는 것이죠. 신진서 구단이 변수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황원쑹 8단도 이곳을 뻗어서 최대한 중앙 쪽에서의 변수를 노려가고 있고요. 네, 신진서 구단 이곳 막아두고 네, 단수치고 딱 나가서 정말 바둑 쉽게 쉽게 이겨갑니다. 신진서 구단이 바둑 두는 것을 보면은 참 바둑 이기기가 쉬운데 막상 실전에서 두려고 하면 유리한 바둑 이기기가 참 쉽지가 않죠. 네, 이후에 황원쑹 8단이 마지막으로 중앙 쪽을 해보지만 이미 중앙 쪽에서는 백의 탄력이 워낙에 좋았습니다.
네, 이곳을 다 뻗어두고 입구자로 살아가고요. 중앙 쪽도 여기가 끝난 수가 돼야 되는데 단수치고 쭉 밀어가면은 아무것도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황원쑹 8단은 들여다봐서 끝까지 해보지만 네, 돌려치면은 그만이고요. 이후에 황원쑹 8단이 끝까지 두어가 봤지만 신진서 9단 전혀 실수가 없었습니다. 100불계승을 거두면서 중국 갑조리그 챔피언스 결정전 챔피언의 팀을 올려두었습니다. 요즘 신진서 구단이 농심배 우승을 하고요. 중국 갑조리그에서도 우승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의 바둑을 보면은 정말 든든한 느낌이 들어요. 절대 질 것 같지가 않고 무조건 이겨줄 것 같은 그런 선수가 되었습니다. 흡사 예전에 이창호 구단의 수호신 모습을 연상케 하는 신진서 구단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